짱구야, 구독? 여러분도 구독? 로퍼 추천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 얘기 드릴 게 있어요. 로퍼는 개인적으로 강추는 안 해. 근데 로퍼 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정리를 해드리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로퍼보다는 더비를 좀 더, 더비 구두를 좀 더 선호하는 사람이고, 웬만하면 더비가 조금 사이즈 선택할 때도 실패도 안 하고, 왜냐면 끈으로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로퍼보다는 더비를 추천합니다. 그래도 로퍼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로퍼 추천 들어갈게요. 추천 들어가기에 또 앞서요. 또 앞서서 말할 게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tassel 로퍼 있잖아. 이게 진짜 많이 신어요. 로퍼 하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지고 오는 게 이거거든. 거의 진짜 1등으로 많이 가지고 오는 게 뭐다? 닥터마틴 아드리안 tassel 로퍼예요. 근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런 tassel 로퍼 느낌은 진짜 많이 지났어. 유행이 진짜 많이 지나서 어떤 느낌으로 보면 되냐면, 이런 tassel 로퍼 신는 거는 wingtip 있잖아요. Wingtip. Wingtip이 예전에 트리쿼드 유행할 때 한 4년 전쯤? 그때 엄청 많이 유행을 했거든요. 다 wingtip 신고 다녔어요. 남자들은 진짜 다 wingtip이라는 구두를, wingtip이라는 구두, wingtip이라는 부츠를 신고 다녔는데, 지금은 조금 유행도 지나고 좀 그런 클래식 무드가 많이 죽었어요. 지금 완전 스트리트 무드라서 패션 쪽 업계가. 그래서 wingtip도 많이 죽고, 이런 tassel 로퍼라던가 이런 류의 로퍼들도 많이 죽어서 웬만하면 이렇게 tassel 로퍼는 전 추천 안 해요. 구매하는 거 추천 안 하지만 뭐 있는 분들이라면 뭐 어쩔 수 없죠. 예쁘게 신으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처음 구매는 이런 걸 추천 안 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코디하면 되는지를, 맞아, 나이 들어 보여, 나이. 어떤 식으로 코디하면 되는지, 어떤 느낌인지를 알려드릴게. 아! 근데 <laughs> 또 앞서서 얘기해드릴 게 있어. 제가 더비를 진짜 많이 추천하잖아요. 더비랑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남자 더비. 더비는 조금 구두인데 살짝 남자에게서 섹시한 느낌. 살짝 섹시한 느낌이 있다면 로퍼는 조금 귀여운 느낌. 요 정도 차이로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래서 좀 이렇게 귀염귀염한 코디보다는 살짝 남성스럽게 깔끔하게 그렇게 가는 코디를 좋아해서 살짝 섹시한 느낌도 있고, 저는 로퍼보다는 더비를 더 선호해. 딱 봐도 느낌이 차이가 있죠. 더비가 주는 느낌이랑 로퍼가 주는 느낌. 로퍼는 완전 귀염귀염한 그런 캐주얼한 코디. 아메카지 룩에는 정말 잘 어울리니까 그렇게 알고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 이런 아메카지 룩에는 잘 어울려요. 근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찾아봤고요. 이런 코디, 이렇게 그냥 니트, 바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유니클로 같거든. 유니클로 세트 입으시고 로퍼 착용하신 것 같은데 유니클로 예쁘시네. 코디 잘하셨다. 예쁘다. 컬러 코디 되게 잘하셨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다 유니클로 이번에 나온 이번 시즌인 것 같거든요. 되게 잘 코디하셨다. 예쁘다.
셋업에 더비? 셋업에는 뭐 더비도 좋고 스니커즈도 좋고 무난해요. 다 로퍼도 나쁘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청바지로 매칭을 하셔도 되고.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말을 해드리자면 훨씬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그 로퍼보다는 이게 훨씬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니까 뭐 더비가 좀 아저씨 신발 같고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로퍼 신으시면 나쁘지 않을 거야. 어린 분들은 더비보다는 로퍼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